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자면 저희는 더 쓰리 페이스라고 하는 팀이구요 어, 주로 꿈과 거짓에 관해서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어, 사람이 정말 많네요 감독님 혹시 마이크 모니터를 더 많이 많이 키워주실 수 있나요? 감사합니다 네 첫번째로 들으셨던 곡은 저희 3월달에 발매했었던 버터플라이 FX EP 수록곡인 버터플라이라는 노래였고요. 어, 오늘 F F. 저 간만이라서 천천히 좀 신나는 노래들로 변모할 예정입니다. 다음 곡은 저희 발라드 하고 들려드릴게요. 마찬가지로 FX EP 수록곡인 어, 더블 타이틀곡 댄스 바로 들려드릴게요. Yeah <laughs> 베이스라고 하고요. 주로 꿈과 거짓에 관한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SNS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팔로워가 생각만큼 잘안 늘어서 <laughs> 고민이에요. 오늘 저희 처음 보시고 좀 재밌다 싶으신 분들은 어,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SNS는 페이스북, 인스타그램, 트위터 전부 다더 쓰리 페이크스로 검색해서 들어오시면. 보실 수 있고요. 그리고 3월 달에 이제 저희가 첫 번째로 EP를 발매를 했어요. 페이스라고 하는 앨범이고 뭐 멜론, 네이버 뮤직, 지니, 애플 뮤직 전부 다 찾아 들으실 수 있고요. 어, 그래서 오늘은 이제 홍보 겸 해서 FACE EP 곡 위주로 공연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곡은 f a c p 의 탈체 곡인 Ally를 들려드릴게요. 좀 많아지네요. 아, 이렇게 많은 관객 앞에서 공연해 보는 게 오랜만이라 긴장이. 아, 네, 광고를 또한번 하고 넘어갈게요. 어, 아까 말씀드렸던 저희 이피 페이스 앨범을 어, 지금 F F 에서 절찬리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. 단돈 만 원에 구입하실 수 있고요. 저쪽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앞쪽에는 스티커가. 비치가 되어 있어요. 저희가 앨범을 낼 때마다 스티커를 제작을 하는데 컨셉에 맞춰서 스티커 있나요? 아니, 보, 보여줄 게 있나요? 네, 뭐, 저런 스티커들을 지금 비치를 해뒀고요 어, 마음대로 가져가셔서 아무데나 많이 많이 붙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물한 번만 마실게요. 다음 곡은 작년에 발매했었던 싱글 Q&E의 타이틀곡인 Escalator 들려드릴게요. 30분에서 40분? 길면 한시간 이렇게만 공연을 하다가 30분 세트가 돼서 굉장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좀덜 힘들, 힘들겠구나 힘들 네. 저만 더운가요? 아 너무 덥네요 아네 어, 근데 그래서 30분 세트는 좀 신나게 해도 되지 않을까? 그런 생각으로 샌트 리스트를 짰어요 정말 멍청한 생각이었죠 네 이제 두곡 남았고요. 다음 곡은 저희 노래 중에 가장 신나는 곡이에요. 뭐, 뛰고 싶은 분들랑 같이 뛰어 놀아주셔도 되고 마지막 시간에 물한 병만 마시겠습니다. 트럭곡인 호이스터 칼라스 들려드릴게요 <laughs> 네 어, 마지막 곡은 아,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좀 소개를 드릴게요. 저희는 더 쓰리 페이스라고 하는 팀이고요. 어, 주로 꿈과 거짓에 관해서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멤버 구성이나 무대가 좀 특이하죠. 항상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재밌었는데 또. 다음에 한번 보면 좋겠다 싶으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s n s 계정을 팔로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I was in t h 지 kitchen. I was in t 원 e kitchen. I w a And you have to know The tiny light will be brighter You're in the deepest darkness I just want to draw you Some beautiful thing Not the others But what I can see I just want to tell you Hope will ignore the words and phrase Like a dreaming I just want to dream you we're the throne in the night and not for you get pray you pray for